직접 봐주신다고요? 네. 두 분이서 데이트하고
다섯 시 사십 분 상황인데 난리가 났어. 자, 매표소 일주차장은 벌써 이야, 여기 지금 금요일날 지금 몇 시냐? 여덟, 여섯 시, 일곱 시가 다 돼갔는데 이렇게 맥히냐?
시간이 같아, 시간.
이게 천안, 천안에서 지금 이쪽 탔는데도 이렇게 맥히네. 아, 단풍 보러 가는 걸까? 좀 빠질라나? 무지하게 맥힌다. 일단은 우리는 거기, 우리 가는데 어디지?
내장산.
내장산. 내장산 아침 일찍 등산하기 위해서 이제 오늘 주차장 가서 자, 좀 풀린다, 야.
이거 이거 집에서 파티가 열릴 것 같은데요.
어, 불이. 자, 이거로 오늘은 내장산 밤 열 시 도착.
빨리 오려고.
이거는 호두, 그 다음에 엄마 먹을 거. 이거는 내 거 닭발. 닭발. 그 다음에 맥주, 와인, 이게 호두밥. 이거 수제로 자, 여기 아주 맛있게 구워지네.
야,
꺼먹는 치즈. 소고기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 몸에 안 좋은 소, 오리고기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닭고기, 그 다음에 돼지, 그 다음에 소.
지금보다 벌써 영감 아니고.
응? 소는 비싸기만 하고 건강에도 안 좋은. 오늘 호두 먹는 거 처음 찍는다, 야. 먹어, 호두. 응. 저게, 저게 너무 깊어.
당근, 당근 골라내. 아니, 여기다 이렇게 두면 되잖아.
응, 호두 먹어. 거기다 놓으니까 얘가 불편해. 자, 지금이 다섯 시 사십 분 상황인데 난리가 났습니다. 자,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에 내장산 입구 주차장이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냥 여기 주차장에서 주차한 거야?
음, 저 위에 가면 꽉 찼을 것 같아. 자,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구 분. 자, 내장산 단풍 시즌이라 이렇게 차들이 내레비를 섰습니다. 김호두, 집 잘 보고 있어. 엄마 아빠 금방 갔다 올 거야. 어?
빨리 나가.
서너 시간만 참아.
불편해, 빨리 나가.
자, 호두 여기 밥. 물 있어, 물. 세네 시간만 참아. 오다 오줌 싸. 알았지? 그 다음에 일로 와봐. 여기서 이렇게 계단. 이렇게 밖에 봐, 여기.
촌스럽다. 좀 빨리 가자.
여기서 밖에 봐. 갔다 올게. 오구. 근심 걱정? 근심 걱정? 이 주차장에서, 자, 매표소. 일 주차장은 벌써 저기는 이제 소형만 되고 캠핑카는 안 되는 것 같아. 저기도 오천 원. 완전 만차네. 산악회에서 오셨구나. 어제 우리가 여기다 대려고 해다가 차를 뺐지. 이런 데서 식사를 하면은 주차는 무료, 무료랍니다. 어. 주차가 오천 원인데 식사하면 여기는 무슨 불야성을 이루는 그런 식당 갑니다.
아니, 이제
자, 오십 년 만에 처음 와보는 가야산. 아, 저기 무슨 산? 내장산. 내장. 셔틀 타는 겁니다. 입장 매표소에서 바로 천 원입니다. 셔틀 천 원이면 어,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 걷는 게 더 좋다 그래서
아, 진짜 안 넣고 좋겠다. 야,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그냥 타고 가.
어, 전망대.
뭐야. 와, 내장산.
저게 내장사라고?
응.
그래서 연자봉 쪽으로 칠백 미터라 그래서 가보는데 우리는 이제 호두 때문에 그냥 조금만 가다가 돌아오자고.
뭐야?
낙엽이 우수수 떨어진다. 우수수.
왜 줄 서 있는 거지?
와, 낙엽.
자, 낙엽이 떨어지고 있어.
가자.
자, 이제 내장사를 올라가자. 아, 계곡도 아주 이쁘다.
야, 저기는 왜 붙어있는 거야?
어디? 아, 케이블카 줄이다. 겨울이 오는 소리.
저기 봐봐.
응?
야, 뒤에 봐.
낙엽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바람, 바람이.
매표소에서 이제 내장사 걸어가는데 오히려 이 아래쪽은 아직 단풍이 많이 살아있네요. 십이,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가 아주 절정일 것 같은데 그때 어떤 해는 시월 말, 어떤 해는 십일월 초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단풍이 이제 절정을 지나 떨어지고 있습니다. 단풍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빨리 가서, 아니, 잠깐 봐봐.
미쳤습니다.
빨리 가서 호두 데리고 산책을 좀 시키자.
호두 엄마가 날 때렸습니다. 이십일 년도 내장산 마지막 단풍. <laughs>
그만해.
자, 마지막입니다. 엔지 이천이십일 년도 내장산 단풍.
그만해.
자, 마지막 내장산 입구. <laughs> 빵 하나, 단팥빵 두 개.
나, 난 좀 더 넣어줘, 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다 마셔야 되는데 다 마시기에는 물이, 물이 많잖아.